안녕하세요, 동물의 세계입니다. 지금의 아프리카에서 점박이 하이에나들은 언제나 사자들에게 먹이를 빼앗기고 탄압받는 서러운 이인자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숫자가 모여 암사자들을 몰아낼 때도 있지만 하이에나 열 마리가 모여도 단 한 마리의 숫사자에게 대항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죠. 그런데 한때는 이들의 관계가 백팔십 도 정반대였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고대 빙하기에 살았던 이 거대한 하이에나들은 지금은 아프리카 초원 최강의 포식자인 사자들의 덩치와 비슷했으며 오히려 유럽에 살았던 사자들을 잡아먹고 살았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그런가 하면 이들보다 더 덩치가 큰 지구 역사상 가장 거대한 하이에나들도 존재했는데 이들은 무려 검치호 스밀로돈이 잡아놓은 먹이를 힘으로 빼앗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지금의 하이에나들과 어떤 차이점들이 있었으며 얼마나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현재의 하이에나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자를 잡아먹었던 강력한 고대 하이에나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굴 하이에나는 빙하시대 하이에나라고도 불리는 동물로 빙하기에 가장 잘 알려진 포유류 중 하나입니다. 학명으로는 Crocuta crocuta spelae인데요. 현재 아프리카에서 살고 있는 점박이 하이에나에 비해 일 점 팔 배에서 두 배의 몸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몸 길이가 일 점 오 미터에 키는 구십 센티미터, 몸무게는 구십 킬로그램에서 백십삼 킬로그램까지 나갔던 이들은 몸무게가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인 암사자들의 무게에 근접할 정도였는데요. 현재 아프리카에서 서식하는 점박이 하이에나의 무게가 사십오 킬로그램에서 칠십 킬로그램 정도인 것을 생각하면 동굴 하이에나들의 체격은 훨씬 컸습니다. 원래 하이에나들이 무게에 비해 체격이 큰 것을 고려하면 실제 동굴 하이에나의 크기는 체감상 더욱 컸을 것으로 짐작되는데요. 동굴 하이에나는 둥근 귀와 비대하게 튼튼한 상반신을 가지고 있는 강인한 동물이었습니다. 구석기 시대에 그려진 것으로 추측되는 동굴 하이에나의 벽화를 살펴보면 이들 또한 오늘날 아프리카의 점박이 하이에나처럼 점무늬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남겨진 화석의 흔적을 토대로 연구한 바에 따르면 이들은 단독으로 무게가 일 톤 정도 나가는 다섯 살의 아성체 마스토돈을 제압할 수 있을 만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들은 유럽에서 동아시아에 이르기까지 유라시아 북반구 대부분 지역에 살았던 것으로 보이며 일만 년 전쯤에 사라졌습니다. 현재의 점박이 하이에나들이 무리 생활을 하듯이 동굴 하이에나들 또한 무리를 형성해 생활했으며 삼십 마리가 넘는 큰 무리가 만들어질 때도 있었다는데요. 무리가 모이면 더욱 큰 사냥감을 잡을 수 있게 되죠. 고대의 동굴 하이에나들은 한 마리 한 마리의 덩치와 힘이 지금의 숫사자에 비교되는 만큼 무리를 지은 동굴 하이에나들은 무게가 무려 구 톤이나 나가는 아홉 살의 마스토돈도 사냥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오늘날의 점박이 하이에나와 비교해봤을 때 발바닥 뼈와 중족골이 더 짧고 굵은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 상완골과 대퇴골은 더 길어서 현대의 하이에나들과는 다른 생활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의 하이에나들처럼 이들 또한 암컷이 수컷보다 더 컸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름처럼 이들의 거주지는 동굴 속이었습니다. 이들의 굴은 새끼를 기르는 굴, 통근형 굴, 먹이창고용 굴 등으로 분류되어 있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들의 먹이창고용 굴에서는 많은 동물의 뼈가 나왔고 이로 인해 이들이 어떤 먹이를 먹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동굴에서 나온 뼈들 중에는 씹힌 흔적이 남아있으며 이로 보아 이들은 사냥한 먹잇감을 동굴로 끌고 와서 먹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동굴사자의 뼈인데요. 동굴 하이에나의 동굴 여섯 곳에서는 모두 천팔백 개의 뼈가 발견되었는데 아주 다양한 동물들을 먹이로 삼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매머드, 울리코뿔소, 바이슨, 말, 사슴이나 아이벡스, 동굴곰, 그리고 동굴사자, 울버린, 회색늑대, 알프스 산양 등인데요. 여섯 곳의 동굴 모두에서 동굴사자의 뼈가 발견되었으며 한 곳에서는 약 이백오십 개에 달하는 동굴사자의 뼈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동굴 하이에나가 동굴사자의 죽은 시체를 동굴로 가져와 뜯어먹은 것일 수도 있지만 그들의 뼈가 동굴 하이에나의 굴 속에서 굉장히 많이 발견된다는 것은 가끔씩 동굴 하이에나들이 동굴 사자까지도 먹이로 삼았을 가능성을 짐작하게 합니다. 하이에나들의 동굴에서 동굴 사자의 뼈는 항상 발견되며 그 중에는 씹히지 않은 완벽한 상태의 뼈도 있다고 합니다. 동굴 사자는 몸길이 삼 점 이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무게 백육십 킬로그램에서 삼백오십 킬로그램의 거대한 덩치를 가진 강력한 포식자로 현재의 시베리아 호랑이보다도 더 큰 것으로 여겨지는 동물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오늘날의 사자와는 달리 호랑이들처럼 적은 수의 무리를 짓거나 혼자 생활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였을까요? 동굴 하이에나 여러 마리가 무리를 지어 동굴 사자를 사냥하고 있는 장면이 복원도로 그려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굴 하이에나들이 구톤의 마스토돈이나 매머드 같은 덩치 큰 동물을 사냥하기도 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이들이 동굴 사자를 잡아먹는 것도 불가능하지는 않아 보입니다. 동굴 하이에나들이 오늘날의 하이에나들에 비해 일 점 팔 배 정도 컸던 반면 동굴 사자들의 덩치는 오늘날의 아프리카 사자에 비교해서 약간 더 큰 정도인데요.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여러 마리의 동굴 하이에나들이 모이면 자신들보다 큰 동굴 사자를 사냥하는 것도 가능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당시 동굴 사자의 수컷들은 아프리카 사자와는 달리 갈기가 별로 없었다고 하는데 그만큼 덩치가 커 보이지도 않으니 동굴 하이에나들은 막연히 사자들을 그리 겁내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동굴 하이에나들은 빙하기 후기에 들어 기후변화로 인해 먹이가 점점 부족해지자 동굴곰을 공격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동굴곰이 겨울잠에 들어가는 시기를 노려 동굴곰들의 새끼를 노리는 방식으로 사냥했다고 합니다. 또한 동굴 하이에나들은 이들은 인류의 조상으로 여겨지는 네안데르탈인과 경쟁하거나 먹이를 훔쳐가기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네안데르탈인들이 동굴 하이에나를 잡아먹었던 흔적이 홍적세 중기 유럽의 화석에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동굴 하이에나들과 네안데르탈인은 동굴의 터를 잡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는 관계였다고 하는데요. 많은 동굴들에서 동굴 하이에나와 네안데르탈인들이 번갈아가며 동굴을 차지했던 흔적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동굴 하이에나들은 우리 인류의 조상인 네안데르탈인들이 북아메리카로 진출하는 것을 늦추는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동굴 하이에나들만 해도 굉장히 큰 하이에나들이었지만 지구 역사상 가장 컸던 하이에나에 비하면 꼬마에 불과합니다. 견고한 하이에나라는 뜻의 파키크로쿠타라고 불리는 이 고대의 하이에나는 똑바로 섰을 때 어깨 높이만 해도 일 미터 정도의 체중이 최대 백구십 킬로그램에 달했습니다. 한마디로 현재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숫사자들의 덩치가 엇비슷할 정도로 커다란 수준이라는 말인데요. 몸무게에 비해 체구가 굉장히 큰 편에 속하는 하이에나답게 이 녀석 또한 백구십 킬로그램이라는 무게에 비해서도 훨씬 커 보이는 덩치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의 체형은 빠른 먹이를 쫓아 사냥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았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대신 이들은 다른 포식자가 사냥한 먹잇감을 빼앗아 먹을 때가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시 함께 살았던 검치호들은 강한 힘과 커다란 송곳니를 이용해 대형 포유류들을 사냥했던 강력한 포식자였는데요. 파키크로쿠타는 이런 검치호들의 먹이를 위협해 빼앗을 정도로 강력한 포식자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앞서 설명드린 동굴 하이에나들과 같은 점박이 하이에나들과의 경쟁에서 밀려나 멸종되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힘은 강했지만 대형 포유류 대신 작고 빨라진 먹잇감들을 쫓아갈 수 없어 멸종한 검치호들과 비슷한 운명을 맞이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큐멘터리에서 현재 살아있는 동물들보다 거대하고 강력한 힘을 가진 맹수는 언제나 주목받는 대상이지만 다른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한 가지 분야에서 너무 특화된 포식자들은 생태계에서 오랜 기간 살아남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경제적 이익과 눈앞의 이익만을 좇는데 너무 특화되었다가는 한순간 환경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멸종할 위기가 오지 말라는 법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너무 늦기 전에 우리도 생존을 위해 대자연의 파괴를 멈추는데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게 되네요. 동물의 세계였습니다.